오늘은 이천이십 년 신년주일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일꾼 첫 번째 이웃을 돕는 봉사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십 장은 너무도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이 스토리는 강도 만난 사람을 제사장과 레위인은 보고 피한 반면 사마리아 출신의 여행객은 그를 치료해주고 돌봐주고 또 친절을 베풀었다 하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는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라고 시작하는데요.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들려주신 일종의 만들어낸 이야기입니다. 그럼 질문이 있어야겠죠. 그 질문은 이렇습니다. 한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묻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율법에 뭐라고 했느냐? 그가 대답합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너 아주 말 잘했다. 그대로 하면 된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율법교사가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내가 내 몸같이 사랑해야 할 그 이웃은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해요. 이웃이 누구냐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 예수님이 주신 말씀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입니다. 특별하지요? 여러분, 이웃이 누군지 모르십니까? 이웃은 누구일까요? 그런데 성경은 이 율법교사의 질문에 의도까지 정확히 기록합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이 율법교사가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질문했다라고 말합니다. 즉, 나 자신이 정당하고 옳고 내가 잘 살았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질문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과 그러니까 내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하는 질문과 내가 올바르다는 게 어떻게 연결이 될까? 생각해보면 이 율법교사는 율법을 다 지켰다고 믿고 있는 겁니다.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다시 말해 이 질문, 누가 내 이웃입니까? 라는 것을 풀어서 설명하면 내가 다 사랑하고 다 친절을 지키는데 내가 도대체 누구를 더 사랑해야 됩니까? 라는 질문과 같은 겁니다. 참 교만하죠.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또한 반문해서 질문합니다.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냐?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래요. 율법교사가 누가 내 이웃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의 답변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은 누구냐? 여러분, 이 스토리를 잘 보면 아주 특별한 걸 발견하게 됩니다. 즉, 강도를 만나서 피투성이가 됐어요. 이 피해자는 옷도 다 뺏겼어요. 갖고 있는 거 다 뺏겼어요. 거반 죽었어요. 죽은 것처럼 쓰러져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왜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를 돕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제사장들이 나쁜 사람일까요? 그렇게 레위인들은 냉정하고 이기적이고 뭐 그래서 그랬을까요? 그럼 사마리아 사람은 다 사마리아 지역에는 성자들만 삽니까? 자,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왜 레위인과 제사장은 돕지 않고 지나갔을까? 이들에게는 나름의 이유가 있는 겁니다. 제사장은 정결한 예법을 지켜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 정결 예법 중에 하나가 바로 시체를 만지지 않는 겁니다. 피를 흘리는 것, 피 자체를 만지는 것도 금기시되었지만 죽은 사람을 만지는 것은 율법으로 금하는 겁니다. 부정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제사장은 이 사람이 만약에 아직 살아있는 건 보이지만 본인이 돌보다가 죽게 되면 스스로가 부정한 일에 연루된 것으로 간주할 수 있는 겁니다. 분명히 제사장도 그 사람의 쓰러져 있는 모습을 봤을 때에 아이고 큰일 났네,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은 인간이기 때문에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가 보고도 피하여 지나갈 수밖에 없었던 자기 나름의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 이유는 즉 스스로의 율법을 지키는 정결성의 원칙이 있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지금 이 예화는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이야기는 누구에게 대한 누구에게 들려주는 거냐 하면 율법 교사에게 들려주는 겁니다. 그러니 이 율법 교사는 입장에서는 제사장이 그냥 지나쳐 간 것에 대해 이해하는 입장인 거예요. 제사장이 그냥 지나갈 수밖에 없고 레위인이라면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율법 교사예요. 그런데 전혀 다른 존재가 하나 나오죠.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이 사마리아인은 율법 교사나 제사장이나 레위인 입장에서는 가장 부정한 존재예요. 왜냐하면 그 사마리아라고 하는 지역은 이스라엘의 북쪽 지역인데 여기는 역사적으로 이방인과 섞여 있고 우상을 숭배하고 혈통이 섞여 있는 아주 부정한 사람들이라고 이 율법주의자들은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하고는 말도 안 해요. 같이 대면하지 않아요. 같이 교제하지 않아요. 이들을 미워해요. 거부해요. 접촉하지 않는 사람. 그가 등장해서 선한 이웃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가 얼마나 극단적이고 또 극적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회를 여러 가지 말로 표현하는데요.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사회를 표현하는 말 중에 하나가 갈등 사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갈등 사회. 옛날에도 물론 갈등이 있었죠. 옛날에는 전통적으로 지역 갈등, 또 빈부 갈등 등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지역 갈등조차도 달라졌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동과 서 혹은 뭐 영남, 호남 뭐 이런 갈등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다면 지금은 지금의 지역 갈등은 수도권과 지방, 또 전에는 볼 수 없었던 갈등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젠더 갈등이 있습니다. 젠더가 뭐야? 라고 하실지 모르는데 이 성 갈등 이러면 이건 촌스러운 거고 성 대신 젠더란 말을 써야 요새는 유식하다고 합니다. 참 시대가 그래요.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대결하는 이러한 갈등의 구조는 사실 우리 민족으로서는 경험해보지 못한 갈등입니다. 작년 한 해만 해도 특별한 영화, 우리나라 영화 한 편을 가지고 이십 대들이 보여준 남녀의 갈등은 야, 이렇게까지 극단적인가 라고 할 정도로 사회 이슈가 됐습니다. 또 과거엔 볼 수 없었던 직업 간의 갈등들도 있습니다. 즉 신사업, 아이티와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무장한 이 신사업과 기존의 사업들이 충돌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억울함을 호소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던 일, 작년만 해도 참 많은 분들이 목숨 끊는 극단적인 결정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이 갈등의 끝이 보이지 않는 정도였어요. 원래 갈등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이 칡과 등나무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게 서로 얽혀 있어가지고 해결하기 어려운 상태, 이게 갈등인데요. 그러나 뭐니 뭐니 해도 최고의 갈등은 이념 갈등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점점 더 극단화되고 이념 편향성이라고 그러죠. 한쪽으로 치우치는 정도가 더 심각해져서 저 사람은 내 편인지 아닌지 이걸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곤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지적하시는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는 이웃을 향해 너희가 누가 내 이웃이냐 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교제할 만한 이웃, 내가 선을 그어야 할 이웃이 누군지 네가 정하는 게 아니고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네가 돼야 된다고 오히려 되묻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는요, 만나기 꺼림칙한 사람들이 있어요. 접촉하기 불편한 사람들이 있어요. 부담되는 관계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주님은 말씀하세요. 그가 너의 이웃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는 보면 이게 얼마나 비현실적인지 모릅니다. 이 사람은요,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불쌍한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그에게 포도주를 발라줘, 약을 발라준 거예요. 치료를 한 거예요. 그리고 자기 짐승에 태워가지고 주막에 갑니다. 뭐 병원이 없던 시절이니까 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돈을 내요. 거기서 유하면서 돈을 내고 자기가 떠나면서 다시 돌아오겠다고 약속까지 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오늘날로 치면 이거예요. 우리가 길을 걷는데 쓰러진 사람이 있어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디까지 하느냐? 아주 훌륭한 분들이 일일구에 전화합니다. 그리고 아주 훌륭한 분들이 기다렸다가 일일구 대원이 올 때까지 보고 실어 가면 끝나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인은 그 얘기가 아니에요. 그 일일구 차에 타야 되는 거예요. 병원에 가야 되는 거예요. 가서 치료받는데 옆에 있는 거예요. 치료비를 내가 내는 거예요. 입원해 있는 기간 동안 내가 내 직장을 출퇴근하면서 돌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든 비용을 내가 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그런데 이런 관계는 있어요. 어떤 관계에 이게 가능한가? 가족이면 가능합니다. 가족이라면 싣고 가는 거예요. 치료하는 거예요. 그리고 비용까지 내가 책임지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자비를 베푼다는 것은 가족을 대하듯 조건 없이 상대방이 나에게 감사하든지 아니면 더 큰 기대가 어떤 상급이 오는 것과 상관없이 베푸는 것이 섬김이고 베푸는 대상이 이웃이라고 우리 주님이 가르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런 시각을 우리 교회를 향해서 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교회를 어떻게 볼까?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은, 이웃들은 교회를 어떻게 볼까? 그럼 우리 교회는 어떨까요? 과연 우리 교회는 우리 주변에 살고 계신 분들이 우리 교회를 어떤 시각으로 볼까요? 제가 이사 와서 이 주변에 어떤 분들이 살고 있나 나름 최선을 다해 한번 알아보려고 했습니다. 가장 많은 형태는 이편한 세상을 빼고 이쪽 다세대 주택이나 원룸 쪽을 본다면 일 인 가구가 상당히 많습니다. 또 생각보다 고령자보다 젊은 분들도 많이 사십니다. 대부분은 우리 교회에 대해 무관심합니다. 그런데 전도하다 만나보고 이렇게 해보면 불신자들이 보는 우리 교회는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동네에 있는 부자교회.
여러분, 밖에서 보는 것과 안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게 많이 달라요. 여러분, 우리 교회 부자가 있나요? 네, 저희 집은 삼부자가 살고 있는 하는데 아무래도 부자가 없는데, 사람들은 참 신기하게도 교회를 바라볼 때에 교회는 돈이 많고 돈을 좋아하고 부자를 사랑하는 어떤 그런 집단으로 매도하는 부정적인 시각이 제법 많이 존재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 같이 이렇게 사람들이 좀 많은 교회들을 볼 때는 저 교회는 아주 돈이 많아, 돈을 쌓아놓고 있어, 이런 시각을 가지고 보는 경향이 있다는 말씀이에요. 물론 모든 교회가 다 그렇진 않습니다. 뭐 저는 뭐 개인적으로 뭐 가난한 교회보다는 뭐 부자 교회로 봐주면 뭐 그것도 나쁘진 않다. 뭐 그걸 나쁘게만 보는 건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그런데 저 교회가 우리 동네에 있으면서 뭐 특별히 있어야 될 긍정적인 이유를 발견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이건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면 우리 이 어, 지역에 살고 있는 이 소양동 근화동에 사시는 분들에게 좋은 이웃이 우리가 될 수 있을까? 사실 우리 교회는 이웃을 섬기는 사역을 수십 년째 참 많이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반찬봉사 한 달에 육십 가정 넘는 우리 지역에 있는 가정들을 방문해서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이 반찬 전해요. 또 미용봉사도 합니다. 또 재작년부터 하는 연탄 나눔 봉사 같은 경우는 바로 우리 옆에 사시는 분들에게 수천 장의 연탄을 직접 배달하기도 합니다. 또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는 일 년 열두 달 주차장을 개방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이들 세우세요. 도청 직원들도 많이 세웁니다. 특히 새로 차, 좋은 차 빼신 신입 공무원들은 우리 교회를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음, 뭐, 뭐, 또 어디 구석에다 딱 세우시고 들어가시고 하던데. 그리고 동네 분들은 저녁에 정말 우리 주차장에 차를 많이 세우십니다. 그런데 지난 사 년간, 하여튼 제가 사 년 됐으니까 사 년간 그렇게 차를 주차하신 분들 중에 교회를 찾아와서 제 차를 여기다가 자주 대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하신 분은 몇 분이나 있을까요? 네, 여러분들은 다른 지역에 가서 교회에 주차할 일이 있으면 꼭 교회 사무실 가서 차 잘 세우고 갑니다 하고 인사하시기를 권면합니다. 사 년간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한 분도 없어요. 자, 그러면 뭐 좋아하지도 않고 감사하지도 않는데 저 주차장 확 잠가버려. 그래야 될까요?
자, 제가 살면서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이 골목이 뭐가 불편할까? 재작년부터 제가 들었던 생각은, 아, 아파트에는 있는데 공동주택이나 빌라에는 없는 게 뭘까라고 봤을 때 그게 바로 재활용품을 모아놓는 쓰레기 수거함이었습니다. 아파트는 이게 상당히 편리합니다. 대단위 단지일수록 편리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골목에는 그렇기 때문에 쓰레기가 아무렇게나 모여져 있습니다. 대부분의 주거지들이 그렇습니다. 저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제 나름 개인적인 고민을 갖고 있었는데 작년에 한림대학교 앞에 있는 원룸촌 쪽에 심방을 갔다가 제가 뭘 봤느냐 하면 동네에 만들어 놓은 재활용품 센터를 봤어요. 와, 이 정도면 괜찮겠다. 제가 사진을 찍어가지고 우리 장로님들하고 의논했습니다. 우리 교회 골목에 이거 만들 수 있겠습니까? 보니까 그걸 만드는 게 주체가 시청에 속해 있는 기관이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만드는 과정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시청에 아는 높은 사람에게 부탁하고 전화해서 해주세요 하는 방법이 있고, 민원과를 찾아가서 신청서를 작성하고 내면서 아래로부터 올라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떤 방법을 써야 될까요? 참고로 우리 교회는 시청 직원들이 몇 분 계세요. 여러분, 이럴 때 잘해야 됩니다. 교회는 아래로부터 올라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그랬더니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그리고 왔습니다. 연락이 왔는데 우리 장로님이 얼마나 있었는지 몰라요. 그거 하느라고. 연락이 왔는데 주민 동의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주민 동의. 아, 그렇구나. 그럴 수 있잖아요. 장로님이 또 우리 통장님, 동장님 만나러 갔어요. 그랬더니 이 골목에 계신 주민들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 아, 그거 안 좋아할 사람들 많다는 거예요. 안 좋아해요? 이걸 왜 안 좋아하지요? 라고 했더니 그거를 그러면 누구 땅에다 하냐는 거예요. 어, 두 번째는 그거 설치해 놓으면 다른 골목에서 쓰레기 갖고 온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럴 수도. 왜 그런 생각을 하나 했더니 본인들이 아마 그러신 경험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땅은 어느 땅이에요? 우리 교회 땅에다 하고요. 그래도 해놓으면 골목이 깨끗하고 괜찮지 않겠습니까? 아무도 좋아하지 않고 아무도 고, 고마워하지 않는데 우리 <laughs> 교회 장로님이 애썼어요. 그래서 한 달 반 전에 드디어 요 강대상만한, 제가 원래 원했던 것보다는 훨씬 작지만 재활용품과 쓰레기를 모을 수 있는 시설이 시청에서 설치를 했습니다.
한 달 반 됐는데 우리 주차장 앞에 있는데 못 보신 분이 눈빛 보니까 태반인 것 같아요. 이따가 한번 가서 보세요. 음. 자, 그랬습니다. 그거 우리 주민들이 많이 사용할까요? 안 할까요? 어마어마하게 사용합니다. 사용합니다. 자, 사용하는데 그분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야, 어떻게 이게 이런 게 생겼지? 이런 게 생겼지? 그래서 열심히 우리 집사님이랑 광고했어요. 우리 교회가 했다고. 우리 목사님이 했다고. 막 이제 우리 전도특공대 포함해서 막 자랑을 한 거예요. 자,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그런데 그들, 그분들 중에 매일마다 쓰레기를 그냥 산처럼 갖다 버리시는데 교회를 찾아와서 이런 거 설치해서 참 고맙습니다 한 분 몇 분이나 계실까요? 이렇게 확신을 갖고 아무도 없을 거라고. 아무도 없으세요. 그런 인사 아무도 안 하세요. 물론 속으로는 좋았겠죠. 그러면 인사도 안 하고 에이 감사한 것도 모르니까 저거 치워야 되겠다. 에이, 저거 그냥 우리 교회 교인들만 쓰게 어디 자물쇠 걸어야 되겠다. 이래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웃에게 베푸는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마리아인이 했던 것과 비슷합니다. 강도 만난 사람은 의식이 없어요. 이 사람은 고마워하지 않아요. 이 사람은 누가 이렇게 나를 도와줬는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웃은 그 자비를 베푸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건드리기 싫은 나의 의를 지키고 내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돕지 않고 내가 거룩하다라고 생각했을지는 모르겠으나 오히려 그것이 내가 율법을 지켜서 영생을 소유했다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으나 예수님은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구원에 관심이 있습니까? 구원받느냐, 영생 누리느냐 얼마나 관심이 많아요. 그런데 그 영생을 누리고 구원을 받는 것에 대해 예수님은 이렇게 한마디로 정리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해라. 사랑하는 소양성결교회 일꾼 여러분, 가서 이와 같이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끼리만 담을 쌓고 우리가 정결하게 죄와 부딪히지 않고 죄와 섞이지 않고 우리끼리만 있으면 구원받는다, 착각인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좋은 이웃이 되는 것입니다. 그 상대방이 알아주건 알아주지 않건 상관없어요. 베푸는 거예요. 선교가 그렇고요. 구제가 그렇습니다. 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고 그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렇게 설교하시더라고요. 한번 따라할까요? 더 논리적이지 말고 더 사랑하자. 음. 사랑이 정의를 이길 줄로 믿습니다. 올 한 해 우리 그런 일을 하려고 소원합니다. 우리가 좋은 이웃이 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도 내고 뭐 주민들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없어요. 우리가 하는 거죠. 다가가는 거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현대인들이 외롭고 두렵고 그리고 참 힘들다고 하는 말을 하면서도 누구에게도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는 그런 분들에게 정말 열려있는 교회는 그분들이 올 수 있는 교회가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 좋은 이웃 같은 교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차장에 이제 올해는 마당 공원도 만들려고 합니다. 조금 더 접근성이 있도록. 그리고 가을에는 이웃 주민들을 초청하는 바자회도 하려고 합니다. 전도 특공대가 전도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의 개념입니다. 다음 달부터 진행할 해피엔딩 프로젝트도 우리 세상을 섬기는 교회의 역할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좋은 이웃이 되기 위해 베풀어야 되고 전문성도 있어야 되지만 무엇보다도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겠지요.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면 사랑은 정의보다 위에 있습니다. 공의보다 오히려 사랑이 더 높이 있고 하나님의 속성은 사랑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 사랑이 있으면 초갈등 사회를 살아가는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도 가정이 갈등하고 직장이 갈등하고 세대든 지역이든 직장이든 성별이든 그 모든 갈등 상황에서 어떤 묘책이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사랑으로 갈등도 회복되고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다시 한번 우리를 하나 되게 할 것입니다. 그 화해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세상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아름다운 봉사를 펼치는 우리 소양의 사랑의 일꾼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